이삭의 신부. 창세기 24장에서 25장. 이삭은 어른이 되어 이제 결혼할 때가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믿음직스러운 하인을 불렀어요. 자네가 우리 고향 땅으로 가보게. 이삭에게 꼭 맞는 신부감을 찾을 수 있을 걸세. 하인은 길을 떠났어요. 아브라함은 낙타 10마리와 많은 금은 보화, 그리고 옷들을 함께 딸려 보냈답니다. 모두 이삭의 새 신부에게 줄 선물이었지요. 하인이 아브라함의 고향 땅에 도착했어요. 그는 우물가에서 길을 멈추고 기도드렸어요. 하나님, 이삭을 위해 준비하신 신부감이 누구인지 가르쳐 주세요. 저와 낙타들에게 모두 물을 길어주는 아가씨가 바로 이삭의 신부감이라고 생각하겠어요. 기도를 끝마치기도 전에 한 아가씨가 항아리를 들고 우물가로 왔어요. 아가씨가 항아리를 다 채우자 하인이 물었어요. 물 한 그릇 주시겠소? 아가씨는 하인에게 물을 내민 뒤 낙타들에게도 마실 물을 주는 것이었어요. 그녀의 이름은 리브가였어요.
하인은 리브가에게 선물을 준 뒤 그녀의 아버지를 만나러 갔어요. 하인은 이삭에게 리브가를 데려가도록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리브가는 기꺼이 함께 가겠다고 말했어요. 이삭은 첫눈에 리브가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곧 두 사람은 결혼을 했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쌍둥이 형제 에서와 야곱을 낳았죠. 야곱이 받은 축복. 창세기 27장. 세월이 흘러 이삭은 이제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눈도 침침해져 앞이 잘 보이지 않았어요. 하루는 이삭이 맏아들 에서를 불렀어요. 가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해오렴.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을 빌어주겠다. 아버지를 위해 특별한 식사를 준비하겠어요. 에서가 대답했답니다. 에서는 요리할 고기를 얻으려고 사냥을 나갔어요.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차지하게 되길 원했죠. 그래서 에서가 사냥을 나간 사이에 야곱에게 한 가지 꾀를 일러주었어요. 리브가는 남편이 좋아하는 요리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야곱의 팔에 양털 가죽을 둘러주었죠. 야곱은 아버지에게 식사를 갖다 주었어요. 식사가 끝나자 이삭은 아들을 축복하려고 팔을 내밀었어요.
이삭은 야곱이 에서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야곱에게 축복해 주었죠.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가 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에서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야곱을 해치고 싶었죠. 리브가는 남편에게 야곱을 야곱의 외삼촌인 라반의 집으로 보내자고 말했어요. 야곱의 꿈. 창세기 28장. 야곱은 까마득히 먼 길을 떠났어요. 외삼촌 라반이 정말 먼 곳에서 살았기 때문이죠. 어느 날 밤 야곱은 돌을 베개 삼아 땅바닥에 누워 금세 잠이 들었죠. 야곱은 계단이 천국까지 뻗어 있는 꿈을 꾸었답니다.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어요. 야곱아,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앞으로 이 땅은 전부 너와 너의 자손이 가지게 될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깬 야곱은 이렇게 외쳤어요. 와, 하나님이 이곳에 계셔. 그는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와 똑바로 세웠어요. 멋진 꿈을 오래오래 기억할 표시로 삼으려고요. 야곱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가던 길을 재촉했답니다.
다시 만난 야곱과 에서. 창세기 29장. 야곱은 외삼촌 라반과 함께 살면서 목자 노릇을 했어요. 사랑에 빠져 결혼도 했죠. 하나님은 야곱이 아들들을 많이 낳게 해주셨어요. 야곱에게는 양과 나귀, 그리고 낙타들도 많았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렴. 야곱은 고향이 그리웠어요. 하지만 형 에서가 몹시 두려웠답니다. 에서의 화가 아직도 풀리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랐어요. 가족들과 함께 짐을 꾸려서 가축과 하인들을 데리고 떠났어요. 야곱은 형 에서에게 줄 선물들을 든 하인들이 앞장서게 했어요. 그런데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에서가 달려나와 야곱을 반갑게 맞아 와락 껴안는 것이었어요. 형제는 다시 만나서 무척 기뻤답니다. 요셉의 알록달록 예쁜 옷. 창세기 37장. 요셉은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하나였어요. 야곱은 다른 아들들보다 요셉을 특별히 더 사랑했어요.
야곱은 요셉에게 알록달록한 예쁜 옷을 만들어 주었어요. 형들은 모두 질투가 났어요. 자기들도 근사한 옷을 입고 싶었거든요. 또 아버지 야곱에게 요셉처럼 사랑을 받고 싶었던 거예요. 하루는 요셉이 꿈을 꾸었어요. 요셉은 신이 나서 가족들에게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꿈에 우리가 밭에서 곡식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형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에 절을 하는 거예요.
다음에 요셉은 또 다른 꿈을 꾸었어요.
이번엔 해와 달 그리고 별 11개가 나타나 또 내게 절을 했어요.
그러자 아버지 야곱이 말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가족이 앞으로 너에게 절을 하게 될 거란 말이냐.
형들은 더욱더 화가 났어요. 그래서 요셉을 빈 우물에 빠뜨려 버렸어요. 상인들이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죠. 형들은 그 상인들에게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는 거짓말을 했죠.
요셉이 들짐승에게 잡아먹혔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계셨어요.
바로의 꿈. 창세기 39장에서 41장. 상인들은 요셉을 애굽으로 데려갔어요. 요셉은 감옥에 내던져졌어요. 아무런 나쁜 짓을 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라고 굳게 믿었어요. 요셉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친구로 사귀기도 했답니다. 그들 가운데는 바로가 먹을 술을 맡아 관리하던 신하도 있었어요. 바로는 애굽의 왕이었어요. 술 맡은 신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어젯밤에 꿈을 꾸었네. 내가 포도를 따서 즙을 내 바로의 잔에 부었지. 그리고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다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가?
요셉이 대답했어요.
당신은 다시 왕의 술 맡은 신하가 될 거예요. 옥에서 풀려나면 여기서 나가도록 절 좀 도와주세요.
며칠 후 술 맡은 신하의 꿈은 그대로 이루어졌답니다. 감옥에서 풀려나 또다시 왕의 술을 맡아 관리하게 되었죠. 그러나 그만 요셉에 대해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나중에 바로는 이상한 꿈을 두 가지나 꾸었어요. 첫 번째 꿈에서 그는 살찐 암소 7마리와 마른 암소 7마리를 보았어요. 마른 암소들은 살찐 암소들을 모조리 잡아먹어 버렸어요. 또 다른 꿈에서 바로는 잘 여문 7 이삭과 말라빠진 7 이삭을 보았어요. 그런데 말라빠진 이삭이 잘 여문 이삭을 꿀꺽 삼켜버리는 것이었어요.
바로왕은 마음이 뒤숭숭해졌어요. 바로왕의 지혜로운 신하들은 도무지 이 꿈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때서야 술 맡은 관리는 요셉이 생각났어요. 그는 왕에게 요셉이라면 그 꿈을 설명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요셉은 바로왕이 꾼 꿈을 해석해 주었답니다. 앞으로 7년 동안은 곡식들이 잘 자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후 7년 동안은 비가 오지 않아 곡식들이 잘 자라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는 감탄했어요. 요셉, 너는 정말 지혜롭구나. 내가 너를 애굽의 총리로 삼겠다. 가족을 구한 요셉. 창세기 42장에서 43장. 처음 7년 동안 요셉은 책임을 지고 애굽 백성들이 먹고 남은 곡식을 거둬들였어요. 그렇게 하면 곡식을 거의 거두지 못한 때에도 먹을 것이 여전히 넉넉할 거예요. 그 후 7년 동안의 흉년이 시작되자 다른 나라들에는 곡식이 전혀 없었어요. 다른 나라들에는 거둬들인 곡식도 없었던 거예요. 요셉의 가족도 먹을 것이 부족했죠. 그래서 요셉의 아버지는 아들들을 애굽에 보내 식량을 사오라고 했어요. 애굽에 도착한 형들은 요셉에게 가서 꾸벅 절을 했답니다. 자기들의 동생인 줄은 전혀 모른 채 말이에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죠. 요셉은 그들에게 곡식을 팔았어요.
곡식을 구한 형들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곡식을 더 사려고 다시 왔어요. 요셉이 꾸었던 꿈에서와 똑같이 형들은 요셉에게 또 한 번 절을 했어요. 마침내 요셉은 자신이 누군지 형들에게 밝혔답니다.
형님들, 제가 바로 동생 요셉이에요.
형들은 겁에 질려 몸을 덜덜 떨었어요. 요셉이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 집에 곡식을 주시려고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하셨어요.
형제들은 모두 꼭 껴안았어요. 요셉의 형들은 집으로 달려갔어요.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모두 아버지에게 말해 주었지요. 요셉이 살아있다니 야곱은 꿈을 꾸는 듯 했어요. 가족들은 모두 애굽으로 이사를 갔답니다.